애를 잠시 돌봐주라는데 꽤 당황스럽더군요. 물론 전 당연히 싫다고 했죠. 저도 아직 애가 없는데 왜 남의 집 애를 돌봐주나요? 애정도 요령도 없습니다. 심지어 불편한 시누이 아이를 어찌 봐주나 싶어서 거절했더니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내 생각에는 네가 아직 아기를 많이 안 만져봐서 가질 생각을 안 하는 거다. 애는 자고로 여자가 돌봐줘야 한다고. 너도 아기를 가질 마음 갖는 계기가 되고 좋지 않겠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누 남편 보고 보라고 하면 되지 아빠는 뭐하고 저에게 말을 하냐고 하니까 시누 남편은 바쁘고 남자니까 네가 돌봐주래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시어머니는 전형적인 옛날 고정관념이 꽉 박히신 분이에요. 말끝마다 여자가 여자가 하시는 스타일입니다. 여자는 남편 말이라면 껌뻑하고 죽어야 하고 한번 시집간 딸은 출가 외인이라고 친정을 돌같이 여겨야 하고 자주 가면 그건 남편에게 못할 짓이라나 뭐라나. 여자가 옷이 저게 뭐냐. 여자가 많이 벌면 얼마나 번다고. 이런 말들은 입에 달고 사시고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한테 어머님 요즘에 나가서 그런 말 하고 다니시면 욕먹어요. 시대가 어느 때인데요. 여자 차별하고 여자 남자 구분 짓고 그런 시대 아니에요. 이러니까 시어머니 입 열기도 전 시누가 말하기를 언니 엄마가 옛날 분이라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좀 말이 심하다 하더군요. 참나 시댁만 오면 자기 시어머니 시집살이 때문에 죽는다는 소리 하면서 한다는 말이. 시어머니 시집살이가 말에서만 끝나면 모르겠는데 맨날 김장해야 하니까 오라고 해놓고는 부려먹기만 하고 제 입맛에 맞지도 않는 김치를 잔뜩 해놓고 입맛을 시댁 쪽 입맛으로 바꾸라고 하질 않나. 언제는 남편이 설거지 내가 할까? 했더니 기겁을 하고 어디 바깥일 하는 남편 집안일 시키느냐고 엄청나게 혼났어요. 그렇게 따지면 저도 일하는데. 집에 오셔서는 냉장고 음식 일일이 맛보시면서 간이 어쩌네, 이건 맛이 왜 이러냐. 저희 부부는 잘만 먹는데 왜 오셔서 긁어 부스럼 만드시는지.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 가져와서 마음에 안 드시는 음식 다 버리고 장 봐오셔서 음식 만들어 놓고 가는데 정말 맛없어요. 음식에서 꼬린내가 난다고 해야 하나? 제가 시어머니 말에 무조건 내내 하는 성격이 아니라 뭐라고 하면 시어머니가 고자질 했는지 시누가 전화와서 우리 엄마가 옛날 분이시잖아요. 언니 좀 참아요. 어른 상대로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더 열받아요. 남편도 시어머니 눈에서 안 보이면 여보 미안 이러고 집에서 제 눈치 보기밖에는 딱히. 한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뭐라 했더니 아이고 내가 너를 어찌 키웠네 하며 죽는 신용하는 거 보더니 그냥 입 다물더라고요. 아직도 시어머니는 애 봐달라 하고 저는 싫어요 이러고 있고 이번 기회로 그냥 싫어요 하는 게 아니라 한 방 제대로 먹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후기. 왠지 시어머니한테 통쾌한 말 한마디 던지고 싶었거든요. 시누가 또 전화와서 한마디 들을지언정 속 시원한 거절을 하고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또 저한테 애 맡긴다고 부탁하시면서 이번에는 언제 애 데리고 간다고까지 하시길래 어머니, 형님은 어디 여자가 여행 간다고 다른 집에 애를 맡기나요? 바깥일 하고 온 서방님 식사는 또 어찌하고요? 어머님이 애 맡기라고 하지 마시고 여행을 못 가게 하셔야죠. 그리고 시집간 딸은 출가 외인이라면서요. 차라리 사돈댁에 맡기라고 하세요. 전 절대로 못 봅니다. 하고 끊었네요. 아니나 다를까 시누 전화와서 엄마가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는데 뭔 개소리를 했길래 그러냐길래 형님 어디 감히 여행을 가세요? 출가 외인이. 그리고 형님은 옛날 분도 아니신데 말이 심하시네요. 개소리라뇨. 계속 애 못 봐준다 하는데도 어머님 거의 땡깡 수준으로 이러시는데 이제 그만하시죠. 했더니 씩씩거리더니 끊더라고요. 아, 오늘은 좀 속이 시원하네요. 맥주 한 잔 할 맛 날 것 같고요. 이제는 시어머니가 좀 알아들으셨을라나. 더 이상은 전화 안 하시길 바래요. 댓글. 지 딸은 여자가 아닌가 봅니다. 어디서 집안일도 안 하고 애도 안 보고 바깥으로 놔둔다는 말입니까? 시누 남편이 집에서 밥 해먹고 집안일 해야 하는데 어디서 여자가 놀겠다고 남편이 밥 해먹고 설거지하게 하냐고 시누이한테 얘기해주세요. 왜 그러냐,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라고 하면 시어머니께 배운 거다. 옛날 분이라 나보고만 이해하라 하지 말고 시누도 여자인데 어머님 본받아 배우셔야 하는 거 아니냐. 나한테만 그러지 말고 어머니한테 말 심하다고 하지 말고 시누나 그 말 지키라고 하세요. 나도 참는데 한계가 있다고. 두 번째 사연. 남편이 왜 이혼했었는지 이제서야 이해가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됐고 신랑은 애 딸린 이혼남이며 저는 초혼입니다. 결혼 전 저희 친정에는 신랑이 애 있단 말은 차마 못하고 이혼남이긴 하지만 착하고 성실하다고 설득해서 결혼 허락을 받았습니다. 애는 전처가 현재 키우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없는 돈이었지만 저희 둘이서 식장이며 커플링이며 신혼여행, 조그만 집까지 저희 둘 손으로 다 했습니다. 양쪽 부모님이 다 허락한 상태로 예단이나 예물은 생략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전날부터 기가 찬 상황이 벌어지더군요. 이때 파혼했어야 했는데 후회 막급이네요. 결혼 전날 시누가 인천에서 왔는데 밤 9시 넘어서 도착하니 저희 신랑 보고 공항까지 태우러 오라고 하고 저희 신혼집에서는 그때부터 시어머니, 시삼촌, 저희 신랑, 시누네 가족 넷이서 고기 구워 먹고 전 부쳐 먹고 저도 한 번 쓰지도 못한 그릇들 다 꺼내고 신혼집에서 자기까지 하더군요. 그런데 또 웃긴 것은 시아버지만 쏙 빼놓고 자기네들끼리만 늘 저럽니다. 시아버지 혼자 집에 계시고 시누가 친정 오면 친정집으로 가는 게 정상이지 신혼집에서 이러는 게 정상입니까?
내일이 결혼식인데 피곤해할 저희 신랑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 당일이 됐습니다. 축의금이 들어왔는데 저희 친정에선 아무것도 해준 게 없으니 축의금이라도 가져가라고 하셔서 염치 없지만 받았는데 신랑이 두 번째 결혼에다 하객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자기가 축의금 반은 가져가야겠다면서 폐백실 앞에서 시누랑 같이 돈 세고 있는 걸 저희 친정 친척들이고 제 가족들이 보고 정말 창피했답니다. 시어머니가 철이 없다고 생각하고 잘해줄 마음에 결혼한 지 좀 지나서 술이나 한 잔 사드리겠다고 시어머니랑 만났는데 시숙모랑 같이 나오셨는데 한 잔 한 잔 하시다 보니 예전 며느리 얘기를 꺼내시더니 그 애가 자기 도시락을 참 잘 싸주고 바느질을 잘했다면서 안 해도 될 말들을 거창하게 하더군요. 시숙모는 한솔 더 떠서 그래 그 애가 나한테 참 잘했다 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건지. 집에 와서 남편한테 너희 엄마가 예전 며느리 그리워하는 것 같으니 나랑 이혼하고 같이 사는 게 좋겠다 고 말하니 남편은 자기 엄마가 진짜 미친 것 같다고 시누한테 전화해서 난리치고 울고불고 시누는 저한테 전화와서 자기가 시어머니 챙길 테니 둘만 잘 살라고 그리고 시어머니 알면 쓰러진다고 이 얘긴 시어머니한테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하더군요. 그러고 이래저래 살다가 시어머니 한 건 두 건 하시더군요. 김장할 때도 다 끝나갈 때쯤 되면 시삼촌 시숙모들 김치통 들고 옵니다. 그러면 수육 삶아서 술판 버리고 김장김치 한 통씩 다 가져가고 김장비는 매년 저희가 드리고 시삼촌 시숙모들한테 밥 한 번 얻어먹은 적 없습니다. 우리 집에선 시어머니 김치 진짜 1년에 많이 먹으면 한 포기 먹을까 말까 합니다. 맛버리고 김치는 친정에서 가져다 먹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매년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점점 시댁 식구 친척들까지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최근에 시아버지 생신 때 옷닭 먹기로 하고 제가 작은아버지를 불렀는데 신랑이 닭 양이 많다며 시삼촌들까지 부르자는 겁니다. 그래서 많으면 싸가면 되고 시삼촌들 싫다고 딱 잘라 말하고 작은아버지도 오시는데 불편하시지 않겠냐고 사돈이 편한 사이는 아니라고 했는데도 시삼촌들 부릅니다. 역시나 작은아버지 작은아버지 오셨는데 불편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시삼촌들한테 시어머니가 아버지 생신이라고 말도 안 하고 저희 신랑이 옷닭 쏜다고 오라고 했답니다. 아, 정말 개념이 진짜 없습니다. 예전에는 저보고 며느리 요즘 애인 없음 장애인이다. 그래서 나도 만나는 사람 있다. 이해하지 며느리 이러질 않나. 자기 전 며느리가 자기한테 대들어서 울 신랑이 뺨따기 날렸다고 하면서 자랑하듯 말하질 않나. 진짜 끝도 없네요.
그러다 쌓이고 쌓였던 게 최근에 터졌습니다. 제가 핸드폰 게임을 하다가 제 포인트가 바닥이 나서 신랑 핸드폰으로 하려다가 잘못 눌러져서 사진첩으로 갔더니 시어머니랑 시삼촌, 시숙모들 사진들이 있는 겁니다. 신랑이 굴착기 기사인데 강원도로 일을 하러 갔을 때 거기에 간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 했더니 신랑 왈, 아, 저번에 강원도로 일하러 갔을 때 엄마가 자기 강원도로 바람 쐬고 싶다고 온다고 온다고 해서 같이 바람 쐬고 온 거야. 워낙 시삼촌네들 하고 다니시는 걸 좋아하니까 같이 왔더라고. 근데 자기한테 미처 말을 못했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 하는데 기가 막혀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말하지 말라고 말 안 한 저희 신랑이나 새벽에 일 나가는 신랑한테 시삼촌 시숙모를 데리고 간 시어머니나, 그러면서 신랑은 시어머니가 아들 보고 싶어서 올 수도 있지 하길래 어머니가 무개념 행동 안 했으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이건 아니라고 시누한테 하소연한다고 전화했더니 오히려 저보고 싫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왜 엄마가 올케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지 알겠다. 뭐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강원도 바람 쐬고 싶었고 간 김에 아들 보고 싶어서 보고 올 수도 있는 거지. 그게 이렇게 일 크게 만들 일인가? 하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집 식구들은 저랑 남편이 잘 사는 게 싫으신 것 같네요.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이 사람하고 그만 살겠으니 그렇게 알아주세요. 하고 끊었습니다. 그리곤 시어머니한테 이혼하겠다고 얘기하고 저희 엄마한테 상황 다 얘기하고 이혼하겠다고 말한 상태입니다. 저희 엄마한테까지 그런 말한 걸 알고는 저희 신랑 벌벌 떨면서 자기가 잘하겠다고 자기네들 식구하고 안 봐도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시댁 대소사 참석은 안 해도 어른들 돌아가시면 어떻게 할 거냐니 자기 혼자 가서 장례 치르고 오겠답니다. 정말 미친놈인 것 같네요. 다들 힘들게 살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혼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저 잘한 게 맞나요? 이 남자는 저 붙잡고 친정 찾아가서 울고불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오만정이 떨어졌습니다. 이 모든 걸 감당하고 살아갈 자신이 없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기. 이혼이라는 상황 자체가 마음이 쓰리고 아프지만 이만하길 다행이다 여기고 탈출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시댁 식구들과 관계를 끊어낼 수도 없고 저 역시 도저히 이런 상황들이 이해가 가지 않으니까요. 또 나중에 불어닥칠지도 모를 아이와의 관계도 두렵고요. 사랑으로 다 극복하고 허물을 덮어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참 씁쓸할 뿐입니다. 더 현명하게 살아갈게요. 감사합니다. 댓글. 왜 전 부인이랑 이혼했는지 이제는 아시겠죠? 물론 남편은 성격 차이는 어쩌네 하겠지만 시집 식구들도 한몫하고 더불어 효자 남편이 중심 못 잡으니까 이혼한 걸로 보이네요. 전 부인이 현명하네요. 아이도 있으니 웬만하면 참고 살았을 텐데 빨리 탈출하신 거 보니 님도 빨리 발 빼세요. 한 번 이혼당하고도 정신 못 차리고 시집 식구들한테 충성하는 남자가 연을 끊어요? 절대 안 끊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